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뉴욕 시장은 최근에 그 상승세에 따라서 매물 출회는 있었지만 역시 이제 애플이 지난 주말에 이어서 어, 어제도 강세를 이어갔고 또 엔비디아가 그 뉴스에 나왔습니다만 오픈 에이아이에다가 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고, 거기에다가 그 스티브 미란 연준 이사, 예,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보낸 사람이죠. 그러니까 올해 백이십오 비피를 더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제 상승이 더해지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새로운 최고치를 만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플러스 영 점 일사 퍼센트고 나스닥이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플러스 영 점 사사 퍼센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일 점 오칠 퍼센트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출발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어, 출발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외국인만 사고 기관하고 개인은 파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상승이 제한될 수밖에 없었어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장중에는 한때 이제 그 삼천오백을 넘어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삼천사백구십사 포인트 막 이렇게, 예, 오르기도 했지만, 예, 결국은 그 조금 그 상승폭이 제한되는, 예, 그런 상황에서 오늘 시장을, 예, 끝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이천구백팔십오억을 순매수했고, 반면에 기관이 천삼백육십삼억을 순매도, 개인이 이천사백오십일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삼천사백팔십육 점 일구 포인트, 예, 어제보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오늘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플러스 영 점 삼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역시 이제 그, 어, 자주 나타나는, 음, 패턴이죠. 개인만 사고, 어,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이런 게 이제 오늘 계속해서 이어졌었어요. 그래서 한때는 마이너스 팔, 팔 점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밀리기도 했지만, 오후 들면서 이제 조금, 어, 어, 하락폭을 줄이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좀 옆걸음질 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 오늘 외국인이 천이백오십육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이 팔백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이천백구십칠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팔백칠십이 점 이일 포인트, 어제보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장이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이 모두 그 상승 기조를 이어나가는 데는 아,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 오늘 좀 속도 조절을 해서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인 날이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이제 환율이 천삼백구십이 원 구십 전, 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시총 상위 종목들 좀 보면, 예, 삼성전자는 오늘 외국인 사고 기관은 팔고, 반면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사고, 에, 엘지 에너지솔루션, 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셀트리온, 요 종목들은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이렇게 같이 사는 그런 종목이었고, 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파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자동차의 현대차, 기아는 외국인은 사고, 어, 기관은 팔고, 어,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알테오젠은 외국인과 기관이 다 팔았어요. 예, 그래서 구백칠십육억, 오백오십사억 비교적 큰 폭으로 많이 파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에코프로비엠하고 펩트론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사는 그런 종목이었고, 반면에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 파는, 뭐 금액은 안 많지만 사억, 십삼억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삼천당 제약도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어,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섹터별로 보면 음, 여러 가지 뭐 움직였지만 이제 대표적인 섹터 몇 개를 보면은 이제 남북 경협 관련된 것들이 좀 <clears throat> 움직였어요. 이거는 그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그 어제 한 말이죠. 트럼프에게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 어, 이 얘기 때문에, 어, 곧 북미 회담이 임박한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그 남북 경협 무드도 좀 살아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입니다. 또 그냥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로 뭐, 어, 트럼프 대통령이나 김정은이나 곧 만난다 뭐 이런 얘기까지 이제 막 나오면서 오늘 이제 그, 에, 남북 경협 쪽이 좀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전입니다. 원전은 이제 어제 미국 시장 그 영향도 좀 있죠. 어, 미국의 그 오클로, 오클로가 그 자기네 자사 원전 일 호기, 그러니까 이제 에스엠알로 추측되는 이, 에, 원전 일 호기 건설에 드디어 들어갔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시 그 에스엠알 붐이 그 원전 중에서도 그 대규모 원전이 아닌 이게 이제 다시 바람이 부는, 에, 계기가 됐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이거 아시지만 이제 그 팔월 이십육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 지난달 라이브에서 제가 그 이 에스엠알 또 에스엠알보다 더 발전한 엠엠알이 그 원전 시스템 중에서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때 제가 이제 오클로를 말씀드렸죠. 그때가 이제 칠십 몇 불 때에 말씀드렸는데, 어, 백사십 불이 됐어요. <laughs> 한 달도 안, 되, 안 됐는데 <laughs> 더블이 됐어요. <laughs> 그 어, 어쩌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오클로는 좀 많이 주시해 봐야 돼요. 그때 제가 얘기했죠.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이 얘기하는 그 백악, 그 사진에 바로 옆에 오클로 씨이오가 있었다. 그, 그런 얘기도 그때 한번 드렸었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어, 움직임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이아이 챗봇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대통령이 블랙락의 그 래리 핑크를 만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에이아이나 재생 에너지의 아시아 쪽 허브를 어, 대한민국이 이 하겠다. 어, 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서로 돕는 엠오유 맺고 뭐 이런 이제 뉴스가 나오니까 당연히 이제 이쪽이 좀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카지노 이런 것도 특히 이제 카지노 중에서 파라다이스가 그랜드 하얏트 인천 웨스트타워, 그거 이제 인천공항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거를 이천백억 원에 인수한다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그 대중국 inbound가 늘어나는 거에 대한 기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쪽이 또 움직였고, 또 바이오 제약 중에서도 이슈 있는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이제 뭐 셀트리온 그쪽에 새로운 공장 이제 획득한 거, 산 거, 뭐 이런 거 등등, 한미약품 뭐 이렇게 나름대로 이슈 있는 바이오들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이아이 얘기 나오면 바로 뒤따라오는 게 electricity죠. 그래서 전력 설비, 그런, 그런 거, 어, 또 우리 그 초고압 변압기 뭐 이런 거, 또 고체 산화물, 그 아모센스 같은 경우는 에, 미국의 그 블룸 에너지에다가 그 고체 산화물 기판을 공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상한가, 아까 상한가 가는 걸 제가 봤는데, 어, 그 정도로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가면 뒤따라서 electricity 관련된 게 이제 움직일 수밖에 예, 없죠. 그 다음에 역시 오늘도 이제 뭐, 예, 조금, 어, 눌리긴 했지만, 어, 어제만은 못하지만 반도체 value chain 따라서 소재 장비까지 쫙 움직이는, 어, 그런 모습은 오늘도 그대로, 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이아이 관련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관련, 에이아이 관련 로봇, 뭐, 어, 챗봇, 어, 이렇게 이제 그 전체 흐름을, 어, 타고 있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기관은 오늘 좀 팔고, 어, 그랬지만 외국인은 이제 코스피 기준입니다. 외국인은 이제 매수가 그대로 이어지면서 어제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매수는 계속 이어갔다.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어, 다소 이제 속도 조정에 낮은 모습을 보인 시장 아니냐, 아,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에, 그 백만개미 스쿨의 집중 분석이 있는 시간인데, 오늘은 조금 각도를 달리해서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의 측면에서 보는 이차전지, 그러니까 이차전지를 보는 측면이 두 시각이 있어요. 하나는 에, 그 전기차 전지 쪽에서 보는 거하고 이에스에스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이제 그, 에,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좀 보면 미국 시장도 뭐 연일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상승이 이제 계속되고 이어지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보면 이제 그 주로 개인 투자자들이 요새 이제 얘기 많이 하는 욜로 투자라고 하죠. 어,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밈 주식, 어, 이걸 위주로 단기 트레이딩 하는 게 이제 확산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제대로 박자 맞으면 단기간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그 예를 들면 뭐 그 베터홈 프로퍼티스 같은 경우는 어제 사십육 점 육일 퍼센트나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막 기습적으로 오르고 막 이런데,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시장에서도 개인들의 움직임을 보면 뭐 이거랑 좀 유사한 형태를 어, 보이기도 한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단기 투자가 굳이 나쁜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모처럼 상승 가닥을 잡았는데, 에, 생각보다 그렇게, 에, 단기 투자를 하면 수익이 작을 수도 있다는 거는 한번, 어, 고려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일단 그 뉴욕의 그 유엔 방문 중인 그 이 대통령이, 어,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뉴스인데, 블랙록의 그 래리핑크 씨이오를 접견을 했어요. 근데 세계 최대의 투자 규모라고 우리가 이제 얘기하죠. 뭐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십이조 한 오천억 달러 정도가 투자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얘기하면 일경 칠천조, 어, 이게 가늠이 잘 안 되는데, 예, 그런 이제 그 투자 규모를 갖고 있는 자산운용사 대표를 만나가지고, 예, 한국의 에이아이, 그러니까 아시아의 그 에이아이 허브로, 어, 에이아이 수도, 수도라고 표현했죠. 수도를 만들고 재생에너지 등의 투자에 관련된 엠오유를 체결한다. 어, 그, 그래서 이제 체결했다. 어, 그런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뭐 legal binding 없는 그런 단순한 엠오유가 아니라 이제 후속적으로 기자들 질문을, 어, 후속적으로, 어, 한 거를 보면 가까운 시일 내에 어, 수조 단위의 파일럿 투자, 어, 이게 파일럿 한번 임시로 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블랙록이니까 이 파일럿 투자도 기본 단위가 수조 단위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투자가 일어날 것이라고 정부는 이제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걸로 봐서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렇게 되면 그 전, 전 세계 시장에서 이 블랙, 블랙, 블랙락을 그 쫓아다니는 그런 자금들이 있거든요. 이 얘네 어디 투자하나 어디 투자하나 이런 이제 추종 자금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쫓아서 우리나라를 들어올 수 있는 개연성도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이거는 뭐 오늘 시장이 이제 마침 쉬는 날이니까 그렇지만 이거는 상당히 큰 뉴스예요. 제대로 된다면. 음, 그리고 어, 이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고 한 일 중에서 굉장히 잘한 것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이쪽에도 기대를 한다. 어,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골드만삭스가 어, 우리는 이제 많이 올랐다. 어, 그동안 많이 올랐죠. 어, 하도 뭐 못 오르다가 많이 올랐으니까 요즘 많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골드만삭스 얘기는 한국 증시의 한 칠십 퍼센트는 여전히 싸다. 어, 아직도 멀었다. 이제 이런 얘기죠. 이런 리포트를 내놓음으로 해서 어쨌든 간 우리 시장으로 보면은 상승 추세, 추세에 힘이 더 받는, 예, 그런 상황이다. 예, 그런 거죠. 근데 이제 다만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드려오는 것처럼 이제는 뭐 속도에 너무 민감하면 안 돼요. 왜 어제는 많이 올고 오늘 조금 올리고 뭐 오늘은 왜 쉬었다가 가고 이런 거가 아니고 이제 속도보다는 가는 방향이 정확히 정해진 만큼 이게 어떻게 진행돼 나가느냐가 상당히 중요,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 일반 투자자, 특히 일반 투자자라면 늘 이제 이런 생각을 하죠. 오늘 시장에서 뭐가 제일 많이 올랐나? 어느 섹터가 제일 많이 올랐나? 근데 그 제일 많이 오르는 종목이 내가 가진 종목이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투자 현실에서는 그렇게 되기 힘들죠. 어, 매일 내가 가진 종목만 올라간다는 거는 사실 어려운 얘기죠. 어. 그래서 이제 실예를 들어서 어저께 막 안 오르고 그 요새 이제 막 반도체 오르는데 안 오르고 그러니까 그거를 딱 팔아갖고 오늘 이제 반도체를 관련주를 샀어요. 이제 예를, 예를 들면. 그런데 오늘은 어제 그렇게 해서, 어, 팔았던, 어, 게 오늘 이제 다시 튀어오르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약간 그런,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뭣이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무슨 포트폴리오 왜 구성해? 그냥 주식은 몰빵이지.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해보시면 포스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진짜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소에 고르잖아요. Investment pool을 만들 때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섹터, 또 나름대로 그 안에서 좋은 종목, 뭐 이런 거 위주로 우리가 이제 쭉 그거를 이제 정리해 놓고 소위 말하는 그 각각의 섹터들을 조합해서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분산 투자를 이제 만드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거 보면 어떤 날은 예, 한쪽은 오르고 한쪽은 떨어지고, 또 그 다음 날은 반대로 이렇게 또 안 간 게 가고 가던 건 떨어지고 이러니까 맨날 그게 그 타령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죠. 왜 그러냐면 포트폴리오를 짰, 짰으면 이 각각의 포트별로 운영 방법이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매도하는 시기, 매수하는 시기가 다 달라야 돼요. 왜? 그 각 포트가 갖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떤 날 갑자기 전 주식을 다 팔고 다 사고 이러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평가할 때는 맨날 그 종가로 평가가 되니까 오른 것도 있고 떨어진 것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 상쇄돼서 맨날 그 타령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올라갈 때 잘 서 꺾일 때 잘 팔고 또 많이 떨어졌을 때 사고, 이거를 각각 다르게 이제 운영을 하면 그게 포트폴리오 투자가 갖고 있는 강점을 그대로 우리가 어, 얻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운용이 핵심이에요. 포트폴리오 구성에서는 나눠 놓는 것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운영이, 그래서 그 결정에 도움을 주는 거, 그러니까 언제 사고 언제 팔냐, 이거 결정에 도움이 주는 게 수급이잖아요. 그리고 수급을 그대로 얘기하는 게 매매 원칙이고, 어, 그래서 그 매매 원칙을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예, 십일 이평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얼뜻 보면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포트폴리오를 그 개인 투자가들이 구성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이제 뭐 당치도 않은 거를 갖다 넣는 건 안 되지만, 제가 항상 얘기 드리듯이 경쟁력이 있는 섹터에서 어, 경쟁력이 있는 주식, 소위 말하는 명품 주식은 포트폴리오에 구성해 놓고 있으면 이게 서로 엇갈리면서 올라가죠. 어, 어느 날 다 같이 팔고 다 같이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각각 다르게 운영하면 최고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매번 뭐 오르는 종목 뭐가 오른다면 또 막 그냥 있던 거 버리고 쫓아가서 그거 사고 막 이러면 이건 포트폴리오 구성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추종 매매, 추종 매매 막 뒤따라다니는 거죠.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의 완성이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구성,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 중요하고, 두 번째는 각각 구성된 포트를 어떻게 운영하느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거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